안녕하세요, 여러분. 평안하신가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기도의 놀라운 힘과 우리의 일상을 변화시키는 기도 생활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기도는 해야 할 것 같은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내 기도가 하나님께 닿기는 하는 걸까 의문이 드는, 오늘은 그런 고민들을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기도는 단순한 간구나 요청이 아닙니다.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나누는 친밀한 대화입니다. 마치 가장 친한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듯 여러분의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죠. 우리는 종종 기도를 거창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에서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드리는 짧은 기도가 형식적인 긴 기도보다 귀합니다. 제가 경험한 기도의 힘을 나누고 싶습니다. 작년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였습니다. 사업은 어려웠고 임신으로 인해 몸 건강은 무너지고 그때 저는 매일 새벽 30분씩 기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내면의 평안. 상황은 그대로였지만 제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이 감사와 소망으로 바뀌었습니다. 두 번째, 관계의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 사람과의 관계도 달라졌습니다. 용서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세 번째, 지혜와 인도하심. 중요한 결정 앞에서 명확한 방향을 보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법을 배웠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깨달은 기도 생활의 비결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기. 저는 새벽 5시로 정했습니다. 시간을 정하면 습관이 됩니다. 두 번째, 기도 일기 쓰기. 받은 응답들을 기록하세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게 됩니다. 세 번째, 말씀과 함께 기도하기. 성경 구절을 묵상하며 기도하면 더 깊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특별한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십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하루 5분이라도 좋습니다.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을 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생활을 응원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간증도 나눠주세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성장하는 당신의 이야기.